사실 브라움 쪽을 선택했으면 안 했을 수도 있는데 레오나를 선택하다 보니까 십일을 레오나는 괜찮다고 티원 입장에서 계산 나온 것 같아요.
응.
네.
음.
그래서 조합이 완성이 됐는데 농심 레드포스 입장에서 본인들이 어느 정도 좋아하는 아는 맛, 상체에서는 어느 정도 버텨주고 bottom에서 원딜이 큰 다음에 무난하게 한타하는 조합을 구성을 했고, 티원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bottom에서 칼리스타 아무가 있기 때문에 bottom에서 snowball을 굴리길 원할 것 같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블루 진영이 농심 레드포스, 빨간색 레드 진영이 티원의 진영인데 지금 티원 쪽에서 invade 들어가요.
어 이거
판테온 칼리스타 아무무면 일 레벨 최강인 조합이죠.
음.
그렇죠. 일단 판테온이 W만 맞추면 한 명 무조건 죽습니다.
그래서 농심 레드포스도 와드만 박아놓고 빠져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동선이 어디로 향하느냐를 좀 봐야겠죠.
어, 첫 번째 웨이브 경험치도 안 주겠다죠?
어?
어 이거 좀 많이 맞는데요? 어?
지우?
어?
어, 이거 첫딜 교환에서 너무 많은 손해를 보고 출발합니다.
어.
농심 레드. 아직 일 렙이에요, 지우.
이거 이런?
어 그리고 이게 정화가 없어서 점멸 스턴 하면은 이거 연계되면 위험한데요?
그렇죠.
어, 이거 비에스타 노려줍니다만은 아, 안으로 들어와서
Q!
와, 티원!
커버를 상당히 빠른 시간에 미드에서 뽑아냅니다.
여전히 주도권은 없기 때문에 티원 입장에서 드래곤을 좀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농심 레드포스는 이렇게 되면 전령 쪽에서 한번 무언가 상황을 만들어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네. 칼리스타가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아니 이거 전령 도, 전령 마무리 안 됐어요 일단.
네.
자, 이게 속도가 좀 아무래도 좀 많이 늦는 상황이었고, 뭐,
어, 이번에 터지면 안 돼요.
아, 이거 터졌어요, 실비.
어.
어, 근데
자, 그런데 이후
와!
시각장벽 대박 났어요.
싸움에서
와, 피에스타!
피에스타의 슈퍼 플레이! 그리고 전령의 눈도 피에스타가 챙겼기 때문에 어차피 미드에 쓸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아니겠습니까? 어, 또 한번 묶어주고
그렇죠. 그러면서 사일러스 점멸 빠졌고요.
탈리아가 오면서
합류합니다. 피에스타가 왔어요.
어, 근데 아무 분신이 와.
자, 트리거 각을 보면서 붕대 맞추고 트리거까지 합류합니다만은,
그러면서 판테온 공 면서 빠른 합류.
까지 썼고, 아, 이거는 살기 힘들어 힘드네요. 때문에 포레스트가 활약할 각도 나올 수 있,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칼무무의 성공권이기 때문에 칼무무가 먼저 궁극기 걸겠죠?
자, 드래곤 쪽 아래쪽으로 실비 노려줍니다만은, 자, 일단 붙어주면서 세주아니와 오르는 지금 걸어서 오고 있거든요.
어 근데 어
어?
아,
포레스타 더블 킬?
그러면서 포톤 궁극기가 이쁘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 싸움은 또 티원이 압살하는 싸움이에요.
그렇습니다.
다만은 지금 뭐 이 상황 골드 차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흐름이 자 티원 쪽으로 좋게 넘어갔고 앞서 굉장히 힘든 멋진 전투였습니다만 이 한타에서도
아,
포레스트가 오 킬 챙기면서 아이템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선혈포식자의 쿨필드까지 갖춰주면서 자 폴랜드가 bottom에서 지우를 한번 노려주는데 이것도 각 나오지 않나요?
이거 점멸이 없어요, 지우가.
지우?
어?
아 톨랜드 bottom solo kill을 만들어냅니다.
아,
이거 너무
자 미드 일 차 타워 순식간에 얻어내고 자 그리고 아래쪽 싸움.
아 그리고 교전은 아직도 티원이 셀 텐데요.
자 그런데 자 반쯤 열린 싸움이고 지우는 전령을 정리하느라 올 수가 없는 상황에서 또다시 피터를 잃고
캡이라도.
와, 저까지 살아가.
실비까지 케빈은 또 유유히 살아서 빠져나갑니다.
이전 세트와 마찬가지로 딜러들 간의 아이템 차이가 조금씩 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얼마나 티원이 좀 여유가 있는 걸 보여주냐면 폴란드가 메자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음,
음... 진심이 아니었음을 지금 확실히 확인할 수 있죠.
그렇죠. 농심 입장에서는 어 너네 무리했어.
그러니까 미드 타워라도 현상금이라서 의미가 있거든요.
어, 근데 십일호 궁극기를 받은
어, 어,
그리고 판테온 궁 썼어요.
티원의 상체가
판테온 뛰어오고 피에스타가 위쪽으로 몰려있는데 아래쪽에서 수적인 우위가 있는데 밀리기만 하거든요. 이러면 피에스타가 살아갈 각이, 살아갈 각이.
아, 이거 반대로 뛰고 있는데 그래도 패시브 활용해서 이동속. 아, 근데 이거 그냥 쭉 갔어야 되지 않나요 이건?
아, 이거 들켜서 한번 노려봤는데 피에스타가 포톤까지 합류하면서 끊깁니다.
아,
아 아마 변수가 없죠. 글로벌 궁극기도 없다 보니까 아마 깔끔하게 먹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삼 점 팔 퍼센트는 어, 실비의 목숨을 건 <laughs> 스틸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자 사용을 깔끔하게 내줍니다. 이십삼 분 만에 사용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장로 나왔을 때까지 지금 이 싸움을 지금 바로 먹는 걸 이번에는 앞사랑 좀 달라요. 그냥 턴 봐서 안 오면 그냥 먹을
어 이거
그렇죠. 아 근데
기세거든요.
딜 좀 빠릅니다.
진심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속도도 빠르고 아 바론 먹고 근데 바론 먹고
이거는 먹은 것 같, 이건 먹은 것 같은데요?
아,
나서 몇 명 살려보내냐 이 개념이 아니라 그냥 싸워도
실비가 중앙에서 돌면서
어 근데 칼리스타
어?
트리거가
칼 트리거가 트리거
트리거 트리거 트리거 트리거 잡고
트리거가 일단 녹았어요.
잡았고요. 근데 지우도
자 톨랜드가 살짝 깊은데 톨랜드까지 정리됐고
근데 왜? 그러면 삼 대 사긴 합니다.
그렇죠.
이거 일단 따라가서 실비가 이거를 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피에스타 합류 묶을 게 묶을 게 없고 자 여기까지
농심이 일단 두 명 잡았어요. 이게 십일호가 본대 쪽에 없었고 오히려 소대 쪽에 있었거든요.
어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티원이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그리고 포레스트가 궁극기 활용했습니다.
어, 이걸 끊었네요.
끊었고요. 아, 이거 피에스타 살기 어려워 보인 점멸 활용해도 이거 아무무가 추노
막아주면서
점멸이 낭비되는 그림이 될 것 같죠?
되거든요. 와,
아 점멸 안 쓰고 잡혔어야지. 그래도 한 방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장로뿐이 없어요.
그렇죠. 일단 확실히 티원이 미드 이 차를 많이 깨놓은 만큼 시야장악에서 유리함이 있죠.
그러면서 미드 라인으로 라인 관리를 하니까 농심 레드포스가 bottom 쪽으로 나가고 싶어 하는데 티원이 잘하고 있는 건 상대가 나오지 못하게 모든 길목을 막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먼저 일단 싸움 걸어요.
어, 아무무 대박
칼, 어?
어, 근데 너무 불리하게 열리는데요, 구도가.
났어요.
일단 아무무가 칼리스타 궁극기를 받을 수는 없고요.
오!
어?
대장장이 신의 부름 잘 띄우면서.
어?
아,
서포터 교환 나.
지우가 지금 때립니다.
근데 정투 칠십이 열심히
어, 지우가 계속 때려요.
어, 근데 뒤로 가요.
지우! 지우!
지우!
지우! 농심이 말도 안 되는 싸움을 설마!
농심! 와!
아, 임로리! 임로리!
나왔어요!
임로리 나왔어요!
결국
어, 이거?
포레스트까지! 포레스트가!
잡을 수 있나요?
포레스트가 손 닿나요?
이거 지우가 계속 가, 그냥
아, 이동.
포레스트!
가야겠죠. 가야죠.
포레스트
그렇죠.
와우!
잡았어요! 장로 가야지, 가야 해요!
이거는 대승과 함께 장로 가져오는 그림인데요?
맞습니다.
오! 이 비빔밥이 이거 비벼집니다! 장로 먹고 나면 할만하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아까 두 번 이겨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네!
농심 레드포스 이제 한 번 남았어요. 지금 십일.
그럼 그 안에 약속 장소에서 만나려면 바로 앞에밖에 더 있나요?
네. 그렇죠. 티원 나와.
나와! 안 나와?
근데 너네 너네 장로인데 어떻게 나가 할 수밖에 없고요. 티원 입장에서도. 아니 너네가 장로가 없으면 나가는데 좀 이따 붙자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 바론 먹고 파워플레이 잘만 굴려주면 골드 차이 무의미해집니다.
그리고 체급에 안 눌려요. 체급으로 찍어 누르다가 본인들의 한타에 다들 넘어집니다.
아, 그래서 이거 티원이 지금 팔이 짧으니까 라인 클리어도 안 되고 있고 이거 농심 레드포스가 더 갑니다.
그렇죠? 바론 파워플레이 벌써 지금 사천 골드 됐고, 아니 분위기가 이렇게 된다고요. 쌍둥이 타워까지 압박하고 있고.
레오나 궁극기.
이거 지우도 체력 관리 잘 해야 돼요. 여기서 농심도 한타 한 번 지면 라인이 안 좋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나거든요.
아, 라면 냄새 맛있게 난다.
그렇죠. 지금 대포 미니언들 라면 제대로 끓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지금 장로 버프 십 초 남았어요.
자, 그리고 대장장이 신의 부름 걸면서 띄우면 세주아니, 세주아니
이거 세주아니 못 버텨요.
못 버티고 그리고 지우 봐야 돼요.
물렸어요. 물렸고 홈터컷.
지우 봐야 돼요. 브레스 터져요.
아, 아, 뒷싸움 넌또 아, 이거 아, 농심이에요.
브레스 터지고 있어요. 농심.
농심인가요? 농심이
트리플 킬.
와, 농심 레드포스 이걸 역전하다니요.
맞아요. 농심 레드포스 미쳤어요. 말도 안 되는 경기. 아,
이래서 농심이 미라클런 하는 겁니다.
결국 지지. 농심이 체급의 티원을 압도하는 한타를 보고도 믿지 못하는 한타를 만들어냅니다. 팔천백 골드 리드를 뒤집는, 와, 이게 뭐죠?
와, 진짜 쉽지 않았거든요. 드래곤 영혼까지 먹혔습니다. 근데 그걸 농심이 해냈습니다.
사용 주고 장로 먹고 역전한다. 이게 아, 실화가 되네요, 이게.
사실 나오기 굉장히 힘든 장면인데 농심 레드포스가 그걸 해냈고 이게 사실 원딜 챔피언 간의 후반 value 차이가 좀 크게 나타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